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센터에서 지금 세부로 출장으로 온 닭둥이
천유린 매니저입니다. 저희 필자닷컴에서 진행하는 현지 이벤트이자 푸른 바다가 너무 이쁜 힐루뚱안 섬에서 날루수안 섬까지의 이벤트, 바로 아일랜드 호핑에 나와 있습니다.
저희 필자닷컴은 현지 여행법인을 취득한 유일한 유학원으로 다른 여행사를 통하지 않고 저희가 직접 투어 프로그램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노클링 장비도 무료로 대여 가능하다고 하니 편하게 오셔서 즐겁게 시간 보내기 딱 좋겠어요.
그럼 지금 바로 호핑투어 떠나보러 가실까요? Go go!
호핑투어 출발합니다. 현지 매니저가 오늘 호핑투어 일정과 간단한 안내사항을 설명 후 라이프 자켓을 나눠드려요. 첫 번째 장소 힐루뚱안으로 이동합니다. 힐루뚱안에 가면서 뱃머리에서 사진 타임을 가졌어요. 상담원분들도 찰칵! 귀여운 쌍둥이들도 뱃머리에 앉아서 사진 타임을 가졌어요. 어느새 다들 배에 적응하셨는지 뱃머리 앞에 다 같이 앉아서 이동합니다. 첫 번째 장소 힐루뚱안에 도착했어요. 보트맨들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스노클링 장비를 착용합니다. 필자닷컴에서 무료로 대여해드리는 스노클링 장비. 안전하게 착용했으면 이제 물에 들어가 볼까요? 힐루뚱안에서는 점프도 하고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힐루뚱안에서 볼 수 있는 물고기들. 힐루뚱안은 예쁜 산호까지 많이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잠시 감상해 볼까요? 다음은 낚시 스팟으로 이동합니다. 필리핀 체험 낚시를 해보는 시간이에요. 일타쌍피에 알록달록한 열대어들과 불가사리까지 너무너무 재미있는 낚시 시간입니다. 낚시를 하다 보니 어느덧 점심시간이 다가왔어요. 망고, 판시칸톤, 롤리팝, 오징어, 룸피아, crab meat, 새우, 초리소 등 바다 위에서 즐기는 맛있는 한상이 준비되어 있네요. 저희 상담원들은 물론이고 학생분들까지 반한 선상위 만찬. 배 위에서 먹으니까 더더욱 꿀맛이랍니다. 밥을 맛있게 먹었으면 두 번째 장소인 날루수안으로 이동합니다. 에메랄드빛 바다 날루수안. 섬 안쪽에서 이렇게 멋있는 사진도 남기고요. 스노클링도 당연히 필수입니다. 정말 많은 물고기들을 볼 수 있어요.
스노클링을 마치고 배에 탑승하니 준비되어 있는 라면. 물놀이 후 라면은 못 참죠. 뜨끈뜨끈한 국물은 정말 최고예요. 게다가 수박으로 수분 보충까지. 필자닷컴의 알찬 호핑 투어입니다.
이렇게 함께 해본 호핑투어 어떠셨나요? 저희 필자닷컴 현지에서 주최하는 액티비티는 오로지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 만들어준 시간이랍니다. 게다가 다른 여행사 대비 거의 반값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바닷속에 가득한 물고기들도 잔뜩 볼 수 있었고요. 특히 현지 직원분이 직접 동행하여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을 보장하는 필자닷컴의 호핑투어. 정말 최고네요. 이렇게 저희 필자닷컴 상담원들과 현지 지사 직원분들은 여러분이 편히 연수를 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필리핀 어학연수에 대한 문의는 현지 지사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 유학원 저희 필자닷컴 통해서 해주셔야겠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구독과 사랑입니다.
좋아요는